짜잔! 벙거지 귀도리 모자 만들기 패턴번화 번둥입니다. 첫 번째, 귀도리 봉제하기. 먼저 턱끈을 재단물에 고정할 건데요. 저는 일 센티미터 레이스를 턱끈으로 사용을 했어요. 이건 집에 있는 끈을 자유롭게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귀도리 재단물 곡선 부분 중앙에 턱끈 중앙을 맞춰서 봉제해 주시면 됩니다. 턱끈은 겉면과 겉면이 맞닿은 상태로 시접 부분에 박아 고정해 주시는데요. 어, 이때 턱끈 길이는 취향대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리본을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하나는 삼십오 센티미터, 하나는 사십 센티미터 정도로 재단을 해서 사용을 했는데요. 음, 뭐 어떤 길이로 해야 될지 잘 모르시겠다고 하시면은 그냥 길게 재단하신 다음에 완성하시고 나서 원하시는 길이에 맞춰서 잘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턱끈을 고정해 주시고요. 이제 턱끈을 연결한 재단물과 그렇지 않은 재단물을 겉면이 맞닿도록 포갠 후에 둥근 부분을 봉제해 주세요. 요렇게 봉제해 주시면 됩니다. 네, 시침핀을 제거한 다음에는 뒤집어서 모양을 잡을 건데요. 곡선 부분 모양을 예쁘게 하기 위해서 가위밥을 넣어줬습니다. 가위밥은 뭐 정말 곡선 부분에만 넣어주시면 되고요. 한 일 센티미터 총총총 잘라주시면 됩니다. 뒤집어 주신 후에 모양을 잘 잡아주세요. 모양을 잘 잡으신 후에는 이제 가장자리를 상침해서 고정할 거예요. 이때 이상하게 실이, 위실이 엄청 많이 끊겨서요. 영상도 많이 끊겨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엄청 떠들어가지고 지금 소리 다 날려버렸어요.
이렇게 귀도리 두 개를 준비하셨으면 하셨으면 재단물 두 개 중 하나에는 모자 심지를 붙여서 준비해 주시는데요. 저는 모자 심지가 없어서 마심지를 붙였어요. <laughs> 안 붙이는 것보다 낫긴 했는데 엄청 바스락거리고 봉제하기도 힘들어서 결과물도 좀 아쉽긴 했고요. 가능하시다면 모자 심지 준비해서 꼭 모자 심지 이용해주세요. 이제 모자 옆판은 겉면끼리 맞닿도록 반으로 접어서 옆선을 봉제할 거고요. 모자 챙은 두 장 겉면 맞, 맞닿도록 한 후에 양, 양쪽 옆선을 봉제합니다. 그 다음은 모자 윗판과 옆판을 연결할 거예요. 재단할 때 너치 표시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저도 너치 표시를 하기는 했는데 심지 때문에 너치 찾기가 힘들어서 그때그때 좀 찾아가면서 했습니다. 윗판 뒤쪽 너치와 옆판 시접 부분 너치를 맞춰서 봉제해주세요. 윗판 앞코 부분과 옆판 중심부도 맞춰주시고요. 이제 귀도리를 모자 옆판에 고정합니다. 귀도리는 모자 옆쪽 너치보다 귀도리 중심 너치가 옆 앞쪽으로 일 센티미터 정도 나가게 맞춘 후 고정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접 부분에 고정해 주시고요. 이제 모자 옆판에 챙을 연결해 줄 차례입니다. 챙은 시접이 양쪽 옆에 있기 때문에 정면에서 시접이 안 보이도록 연결해 주세요. 챙 시접과 모자 옆판 옆쪽 너치를 맞춰서 봉제해 주시면 되는데요. 어쨌든 앞쪽에서 시접이 안 보여야 이쁘니까 보기 예쁘게 박아주시면 됩니다.
다른 한 세트도 귀도리가 없다는 것만 빼면 나머지 부분 동일하게 봉제해 주시면 됩니다. 오디오가 너무 비는데 노래라도 불러드릴까요? 노래 잘 못 부르긴 하는데. 자, 이제 두 개를 합칠 차례입니다. 서로 겉면끼리 맞닿도록 포갠 후에 가장자리를 봉제할 거예요. 봉제하실 때 귀도리가 씹히지 않도록 안으로 잘 넣어주시고요. 창구멍 십 센티미터 정도를 남기고 봉제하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저희 창구멍으로 뒤집어야 되니까요. 창구멍을 통해서 완전히 뒤집어 주시고요. 뒤집은 후에는 모양을 잘 잡아주세요. 특히 밑단 부분 정리를 잘 해주셔야 되고요. 밑단 부분 정리 끝난 후에는 그 위를 상침해 줄 거예요. 상침하실 때 저희 아까 창구멍 남았던 거 있죠? 창구멍 시접을 안쪽으로 잘 집어넣어서 같이 고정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여기까지 하면 완성! 이 모자 패턴은요, 패턴번화 티스토리 블로그에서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요. 티스토리 블로그도 방문해 주시고요. 아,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해달라고 하기에는 부끄러우니까 여기서 그만. 안녕!